조개 잡으러 왔는데 물이 들어와서 못 들어가요.
저 지금 이 상태로 먹으면 되죠?
자, 발 넘겨.
와, 와, 너무 높아요. 무서워요. 왼쪽은 어떻게 해요? 안 보여요.
앞으로 당겨, 엉덩이. 당겨. 자, 사진 찍으려면 따르세요.
사진 찍어주세요.
그런, 그런 식으로 아빠를 데려가는 속셈이죠.
우와, 우와,
어, 그러려면 말을 하나 더 타세요.
예?
하나 타고 와서 말 위에 사진 찍게.
저 허리가 아파서 안.
우와, 저 처음으로 진짜 말 타는 거예요. 막 말처럼 생긴 그런 진짜로. 이런 타봤지 실제 말은 처음 타봐요.
예통아, 저기 말똥 못 봤지?
네, 못 봤어요. 볼 수 있을 수도 알았어요. 잘한다. 고마워. 나 무서워 죽겠어. 타보니까요? 어, 타보면은 뭔가 중간에 너무 흔들거려서 떨어질 줄 알았는데 발에 차분히 밝아져가지고 너무 좋아요. 고마워. 엄청 부드러워요. 진짜 말만, 말을, 진짜 말을 만져보는 것도 아마 처음일걸요? 네, 저, 저 이제 열한 살밖에 안 됐거든요.
그러면 예정아, 제주도 가서는 뭘 했어? 말도 안 타보고?
저 제주도 가서 미로 탐험 같은 거밖에 안 했는데요. 그리고 그 시장 갔었어요.
아,
그 쿠폰 같은 걸 주셨는데, 근데 그거 하나당 한 물건을 살 수 있더라고요. 그거, 어, 어, 말 갈비가 사람, 사람 머리카락처럼 생겼어요.
이거 머리카락이에요.
갈비는 얘 머리카락이에요?
한번 만져줘. 만져줘. 칭찬해줘.
잘했어. 고마워. 아빠 재밌어요.
그럼 다음에 동생 데리고 와요.
얘는 너무 어려서 안 되지 않을까요?
그래도 많이 컸는데?
사장님, 이건 몇 살부터 탈 수 있어요?
두 살부터 타요? 두 살부터.
네?
두 살이요?
예. 잘 타요? 자, 한번 만져줘. 잘한다.
잘한다. 고마워.
할머니는 무서워서 못 타시는데.
말은 엄청 온순한 거였구나요. 마인크래프트라는 게임처럼 안 듣자마자 바로 내쫓아버리는 게 아니었어요. 말은 착한 거였구나요. 처음 알았어요. 말도
야, 니는 어디서 왔어?
저요?
어디서 왔어요?
예영?
야, 가까운 데서 왔네?
네. 네.
그럼 여기 영유도 처음, 처음 온 거야?
여기에 갯벌 체험하러 왔다가 너무 늦게 와가지고
처음 왔어요?
갯벌 체험하러 왔다가 물이 더러워가지고 못했어요. 그래서 그냥 예쁜 동생이 주워다가 물고기만 찍었어요.
가까이 와서 찍어야죠. 가까이.
자,
말 안 무서운 거예요, 아빠. 말아, 나, 나 잘 태워줘서 고마워. 잘했어, 고마워. 잘 가. 어, 갈매기 죽으면 어떡해요?
갈매기는 물에 떠요. 저 봐요. 갈매기 물에 종종 뜨죠?
네.